한 2%, 한 2%, 2%. 네, 앞에서 고기 방패 해주시는데? <laughs> 이게 황제쩔이지. 제가 심 받으러 가겠습니다. 오, 씨발! <laughs> 안 받으러 가겠습니다. 안 받으러 가겠습니다. 예. <laughs> 저 여기만 있을게. 오, 벌써 99%야? 역시 제네제네의 힘. 0.065%. 오! 샤샤! 아유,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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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아, 나 드디어 120이야. 아, 이거 물약값 좀 드려야겠다. 아, 100만 매수라도. 쟤네 많이 쏘셨으니까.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아, 나 전직하려면 나 어디 가야 돼? 님들? 아, 씨. 엘라스야? 아, 일단 이거 먼저 하자. 변비캐 먼저 하고 가자. 아, 리플은 아니었나? 아, 엘라스 갔다가 리플인가? 아, 다시 와야 돼, 여기로? 하, 다행히도 배는 또 바로 오네. 맨 위가 네, 공수입니다. 공수가 1tier이기 때문에. 오! 다시 가야 되나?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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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아, 제발. 아! 아, 못할 것 같다. 아, 유튜브 그만 보고, 씨. 빨리 움직일걸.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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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몇 초 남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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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비. 풀점 있었어도 좀 빡셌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다시 거기로 가면 되죠? <laughs> 진짜 메린이다, 나. 돌아버리겠다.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잖아. 이거거든. 타타전직을 하고 싶습니다. 추천장도 받아왔습니다. 영웅의 펜타곤과 영웅의 별이다. 오케이. 근데 얘도 내가 보기에는 타타모랑 한패야. 지혜와 따뜻한 마음으로 얻고 싶다면 리플의 촌장 타타모를 찾으면 된다고? 이거 그냥 뒷돈 찔러 넣어가지고 그냥 전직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잖아요. 근데 진짜 인정? 천문매소에 그거 다 진짜 타타모가 진짜 돈 다 뜯어가. 걔 진짜. 걔가 진짜 레전드예요. 다 타타모랑 얽혀져 있어. 은갈도 타타모랑 얽혀져 있고, 응? 은갈 8천만 원에 그냥 받아쳐먹고 말이야. 그냥. 살려준매, 살려준매. <laughs> 아! 아니! 아! 비숍님 초대 좀! 비숍님 초대 좀! 아! 나 갇혀서 나갈 수도 없었어! 뭐 한 번만요. 아! 아이, 씨발! 아, 씨발! 아, 못 박해! 못 박으래! 못 박으래! 못 박으래! 못 박으래! 못 박으래! <laughs> 아이, 씨발. 잡아주셈. 아우, 나이스. 바로 나왔다. 씨. 아, 샤샤. 매뇽 먹어야 되거든요, 매뇽. 매뇽 찾아봅시다, 매뇽. 아, 진짜 아찔했다잉. 매뇽 찾기만 하면 제가 이거 본캐로 가가지고 본캐로 잡을게요. 본캐도 이제 울음소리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 시간에 그냥 돌면 있긴 하거든? 나 여기도 한 번 컷 당하는 거 아니야? 헐? 여기 있어야겠다. 자, 그리고 본캐로 죽여버릴게요. 아, 잠깐만요. 다 잡아버리셨네? 내가 뭐 할 게 없네? 일단은 하나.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나왔는데, 근데? 야발것? 자, 울음 필요하신 분. 아, 내 쪽으로 오지마! 내 쪽으로 오지마! 오! 두 개나 떴다! 뭐야? 아, 아닌가? 나 무슨, 이거 두 개가 뜰 수가 있어요, 이게? 이게 가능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 원래 있어요? 이런 거. 그래요? 자, 울음 필요하신 분 여기 와가지고 드시고 가시고. 가자이! 감사합니다, 님들. 전직 가자. 전직 가자. 갑니다, 님들. 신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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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프아이즈. <laughs> 빙신궁 아니죠? 빙신궁 아니죠? 신궁이에요, 그냥. 빙신궁 아니에요. 샤프아이즈를 사용할 수 있어서 이제 파티에서는 없어서 안 될 직업이 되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궁치 파이팅. 아, 이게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는데. 아, 예, 미션 성공 누를게요. 아, 진짜 나 자고 일어나서 하려고 그랬는데 진짜 미션 때문에 진짜 열심히 했다잉. 시아님도 진짜 쟤네 싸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덕분에. 만약 그거 안 했다? 아, 시간 내가 못했겠는데? 진짜? <laughs> 등신궁 좀 더 열심히 해서 올라가 볼게요, 님들. 예, 진짜 신궁이 되기 위하여. 와, 내가 이거를 이제 쓸 수 있는 거야? 와, 이거 내가, 나 이제 이거 쓸 수 있는 거야? 나도? 나도 샵종원 될 수 있는 거야? 나 이제 샵종원 될 수 있어? 님들? 아, 안 되겠다. 샵종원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겠다. 아우, 아우, 아우.